네, 안녕하세요. 매경 이선 기자입니다. 어제 정부 대책이 발표됐죠? 규제를 확 풀었는데 이것저것 많이 풀어서 뭐가 뭔지 좀 잘 헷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정부가 발표한 대책 중에 무주택자, 실수 서민을 위한 정책만 뽑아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주로 이제 청약에 대한 부분이어서요. 우리 무주택 청약 기다리시는 구독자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이런 좀 규제를 많이 풀었기 때문에요. 무주택 그 청약 기다리시는 분들은 꼭 보시고 이게 나한테 득인지 실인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가장 눈에 띄는 게 사전 청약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이제 도입을 했던 거죠. 요 사전 청약은요, 이번에 정부가 사실상 없앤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여기 보도자료 보시면요. 현재는 공공택지 사전청약을 의무화하고 있으나 앞으로 이러한 의무를 폐지하고 기매각 택지는 의무를 완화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은 정부가 이제 분양을 하려고 공공택지를 건설사한테 팔잖아요. 그러면 건설사가 그 택지를 사는 조건으로 일정 물량은 사전청약의 방식으로 공급을 해야 돼요. 네, 사전청약이 뭐죠? 그러니까 본청약보다 1, 2년 앞서서 이제 청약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예비 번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첨인데 미리 주는 당첨권 같은 거죠. 근데 그때 정부가 이걸 왜 도입했죠? 그때 이제 우리가 청약이 엄청 경쟁률이 높아지고 집값이 막 뛰니까 이제 무주택자이신 분들이 아니 이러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없다. 그리고 정부도 집값을 잡기 위해서 시장의 공급을 확 늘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제 집이 빵처럼 금세금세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우선은 건설사들한테 땅을 팔고, 야, 지금 삽뜨기 한참 전이지만 우선은 사전 청약을 해라. 이렇게 해서 사전 청약으로 그런 방식으로 청약이 대거 그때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부가요, 앞으로도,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서 이제 밝힌 계획대로라면 앞으로도 정부가 이런 택지를 건설사들한테 팔 때 건설사들한테 사전 청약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런 사전 청약 의무화를 건설사들한테 부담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공공택지를 내가 받더라도 굳이 사전 청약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앞서서 이미 정부가 팔았던 택지들, 이런 택지를 사놓은 건설사들도 6개월 내에 사전청약으로 우선 공급을 해야 했어요. 그런데 이 기간을 6개월에서 2년으로 늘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6개월 내에 무조건 사전청약을 받아야 했는데 2년 안에만 하면 되니까 지금처럼 건설 경기 안 좋을 때는 사전청약을 좀 안 받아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이미 받았던 공공택지에서도 사전청약이 줄어들고 앞으로 받을 공공택지에서도 사전청약이 거의 안 나올 겁니다. 즉 민간 물량은요, 24년까지 7만 4천 호가 사전청약으로 나와야 할 텐데 그게 이번 그 규제 완화로 15,000호로 확 줄어드는 거고요. 공공분양은요, 사전청약이 2만 4천 호가 원래는 예정돼 있었는데 11,000호, 절반 이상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사전청약이 폐지된 셈이죠. 건설사들한테는 사전청약 의무를 두지 않기 때문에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 그리고 애초에 건설사들은 또 사전청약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청약 때 시장 상황 봐서 정확하게 이제 분양가를 받아서 이렇게 분양을 하는 게 좋지, 미리 본청약도 안 했는데 몇 년 앞당겨서 사전청약을 하는 게 건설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부담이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건설사들한테 사전청약 의무를 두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사전청약은 크게 나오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정부가 이거를 왜 없앤 걸까요? 여기 기사를 보면요. 수요는 감소하고 있다. 수요는 감소하는 반면 분양은 최근 2, 3년 내 집중돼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대출이 오르고 부동산 시장이 얼면서 사전청약 인기가 떨어졌죠. 여기 기사 보면요. 사전청약 줄줄이 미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전청약이라는 게 작년에 혹은 이제 작년에 만약에 내가 사전청약을 받을 때는 작년에 이제 사전청약을 받을 때는 이제 분양가를 얼추 예상을 해서 받았는데 지금 1년 사이에 집값이 엄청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금리가 엄청 오르면서 본청약 때 사전청약 받으신 분들이 지금 다 포기를 하는 거예요. 우선 요 사례를 볼까요? 수원 당수지구 요 아파트는 보면요. 추정 분양가가 6억 5,810만 원인데 인근 아파트가 지금 실거래가가 확확 떨어져 가지고 지금 5억 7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분양가가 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변에서 아니 이걸 왜 받아 하고 본청약을 지금 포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됐어요? 사전청약을 할 때 분양가를 이제 계산을 할 때는요. 주변 시세 대비 뭐 70%, 주변 시세 대비 뭐 60에서 70% 요렇게 잡았어요. 그런데 지금 그 주변 시세가 1년 사이에 많이 떨어진 곳은 거의 지금 반토막 난 곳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청약 때 받은 주변 시세 대비 70%의 분양가도 현재 시세랑 보면은 가격이 오히려 높으니까 본청약을 포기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는 애초에 건설사들도 사전청약이 부담이었고 이렇게 시장의 수요, 실수요자들도 별로 선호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예 그냥 사전청약 없애자, 지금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주택자, 우리 청약을 기다리시는 무주택 실수요자 분들한테는 좋은 걸까요? 물론 지금 사전 청약이 인기가 없어서 본청약 때 지금 미달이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전 청약이라는 게 앞서 얘기했듯 예비 당첨권을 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좀 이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전 청약을 받으면요, 내가 예비 당첨권을 갖고 있는 거니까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지는 게 있죠. 왜냐하면 사전 청약에 당첨되더라도 다른 아파트에 청약을 할 수 있고, 또 내가 당첨받은 사전 청약이 본청약이 시장 뜰 때 그때 내가 상황 봐서 넣기 싫으면 안 넣어도 되고 넣을 수 있으면 넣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전 청약은. 물론 요즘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이 본청약을 포기하고는 있지만 또 이게 시장 분위기라는 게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거든요. 금리라는 게 계속 오르면 한없이 오를 수는 없고요. 언젠가는 또 떨어지게 마련이고요. 또 금리가 이렇게 또 떨어지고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 언제 그랬냐 싶이 또 막 경쟁률이 올라가요. 왜냐면 이 사전청약이라는 게 앞서 얘기했듯이 본청약보다 1, 2년 앞서 땡기는 건데 본청약이 좀 늦어져서 3, 4년 아니면 5, 6년 먼저 앞서서 또 사전청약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몇 년의 시간들은 시장 분위기가 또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사전청약 티켓을 쥐고 있으면 내가 이제 아무래도 우선은 꼭 의무적으로 본청약 때 가입, 이제 본청약을 넣어야 하는 건 아니니까 선택권이 하나 있는 셈인데, 이제 그런 게 좀 사라졌으니까 오히려 좀 저는 무주택 청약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쉽다, 좀 선택권이 사라졌다, 저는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살펴볼 게 일명 줍줍이죠. 이제 무순위 청약이 거주지가 없어집니다. 이게 원래는요, 과천 로또 청약, 서울 로또 청약 이런 게 나오면서 엄청 사람들이 몰려서 정부가 이런 투기를 잡겠다 해서 작년부터 이제 신청 자격을 이제 제한을 걸었어요. 그게 무주택자여야 되고 동일 지역에 거주한 사람만 이 무순위 청약을 넣을 수 있게 했었죠. 예를 들어서 과천에서 무순위 청약이 나오면 과천에 사는 무주택자분만 청약을 넣을 수 있게 그렇게 바뀌었는데 이번에 이 거주지 요건을 폐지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과천에서 무순위 청약이 나오면 내가 강원도 살든 서울 살든 무주택자면 무순위 청약에 넣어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왜 좋냐면요.
물론 지금 분양시장이 안 좋고 요즘 나오는 무순위 청약은 분양가가 높은 아파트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간혹가다 과천, 성남, 서울 이런 곳에서 몇 년 전에 분양을 받았는데 부적격, 청약 부적격으로 인해서 최근에 그 부적격이 확정이 돼서 무순위 청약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는 몇 년 전 가격으로 분양가 그대로 청약을 받기 때문에 진짜 로또죠. 그래서 이러한 계약 취소로 나오는 물량들을 우리가 무주택자라면 무조건 이제는 넣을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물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간혹 한두 개씩은 나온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무주택자라면 거주지 상관없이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무순위 청약 정보에는 꼭 귀를 기울이시는 게 좋겠죠. 오늘 방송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 외에 정부가 이번에 또 무주택자를 위해서 대출 규제를 많이 풀어줬는데 그 부분은 다음번 방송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